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예, 일 다시 사 일 장 네 번째 시간입니다. 철학, 종교, 신앙 이라고 되어 있고요. 모두 다섯 개의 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질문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라는 질문에 수많은 현자들이 나름대로의 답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제시된 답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이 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나는 누구인가, 존재론, 내가 태어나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 도대체 어떤 곳인가, 세상관, 나는 무엇을 인식할 수 있는가, 인식론 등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철학의 궁극의 주제인 이것이 제시되지 않는 이상 미완의 철학에 불과합니다. 철학의 궁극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삼 번 철학자들이 제시한 수많은 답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획득함으로써 체계화되어 발전한 것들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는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 등의 가르침이 이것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체계화된 가르침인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 번 이것에 개인적인 확신 내지 신념이 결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가르침을 진리로 확신하고 자기 삶의 지표로 삼아 나아가는 경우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오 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철학, 종교, 신앙을 관통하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다섯 개의 질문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철학, 종교, 신앙 첫 번째 시간으로 개괄적인 내용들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어서 철학, 종교, 신앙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보는 그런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라는 질문에 수많은 현자들이 나름대로의 답을 제시합니다. 자, 이렇게 제시된 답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정답은 예, 철학이죠. 철학. 자, 많은 현자들, 현명한 지혜로운 사람들, 예, 지혜를 얻은 자들, 현자들이 자, 나름대로 이제 답을 제시하죠. 자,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이렇게 사는 것이 정답이다. 예, 왜냐하면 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 자, 이런 이제 답을 체계적으로 이제 제시를 하게 된 것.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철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나는 누구인가? 내가 태어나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 나는 무엇을 인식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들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나 철학의 궁극의 주제인 이것이 제시되지 않는 이상 미완의 철학에 불과합니다. 철학의 궁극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철학의 궁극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사실 문제 속에 답이 다 있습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시작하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결국 철학이라는 것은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그 질문에 답하는 것이 철학의 궁극의 그 과제다. 이렇게 예, 그 볼 수 있는 것이고, 결국 어떤 철학이 완성된 철학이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어, 이러이러하게 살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러이러하기 때문이다. 예, 이것이 완결적으로 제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야만 그것이 예, 그 완결된 예, 그런 그 완성된 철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개똥 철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개똥 철학은 어, 그러한 어떤 완결된 체계를 갖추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답은 제시를 하고 있는데 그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철저하게 논증하고 있지 못하는 경우들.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개똥 철학이다라는 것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이 문제에서 보는 것처럼 어, 나는 누구인가, 우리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이 문제도 해결이 되어야 되고요. 자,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세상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 하는 문제도 해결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두 가지가 가장 먼저 이제 해결이 되어야 되고, 그 인간 존재와 관련해서 자, 인간은 무엇을 인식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인간은 무엇을 논증할 수 있는가 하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제 더불어 있는 것이고요. 가장 중요하게는 예, 이 세상, 우리가 살아나고 음, 태어나서 예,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떤 곳인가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예, 이해가 수반이 되어야 되고, 그 세상에서 우리 인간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이 또한 정확하게 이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문제에 대해서 어, 뭔가를 제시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답만 하는, 제시하는 그러한 그 철학은 체계적으로 음, 완전하지 못한 개똥 철학에 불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어, 우리가 이제 뭐 많은 철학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 학교 다닐 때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철학자들 중에 인류의 역사 속에 이제 이름나 있는 그런 철학자들 속에 어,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는 하는데 결국에 가서 이러이러하게 살아야 한다, 그런 결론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예, 그러한 철학은 예, 미완성의 철학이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 철학자로 이제 어떤 분들을 뭐 우리가 제시할 수 있을까요? 어, 이제 음, 예를 들어서 뭐 음, 데카르트 어, 이런 분들, 예, 뭐 경험론, 예, 이런 이제 철학자들 많이 있는데 그 어떤 철학자의 철학이 완성된 철학인가 아닌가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그 먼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그 사람은 어, 이 세상이 어떤 곳이라고 진단을 했고, 또 인간 존재는 어떤 존재라고 진단을 했고, 자, 그러한 진단 하에 자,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을 했는가, 예, 이 부분을 이제 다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온전하게 체크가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제 완성된 철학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제 칸트를 이제 예를 들어보면 칸트는 이제 순수 이성 비판 그리고 실천 이상 이성 비판이라고 하는 이제 그 두 가지 체계를 가지고 어, 이제 논리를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어떤 칸트의 그 철학은 어, 상당히 완결적으로 제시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옳은가 그른가는 이제 차치하고 그 철학 자체가 자체적으로 완성된 체계를 갖추고 있는가라는 것을 이제 판단해 볼 때 칸트가 제시한 철학은 어, 완결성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순수이성 비판에서는 인간의 이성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그래서 또 나아가서 이 세상이 어떤 곳인지 하는 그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고요.
어, 실천이성 비판 쪽에서는 자, 그러하기 때문에 인간은 이러이러한 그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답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제 칸트의 철학은 상당히 완결성을 띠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그 이 번 문제, 자, 철학의 궁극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예, 정답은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인가 라고 하는, 자, 이 문제에 대한 답이 제시가 되어 있어야만 완성된 철학이다. 이렇게 예, 보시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철학자들이 제시한 수많은 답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획득함으로써 체계화되어 발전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인류 역사 속에서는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마호메트 등의 가르침이 이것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체계화된 가르침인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많이 얘기를 나눠봤죠. 정답은 무엇인가요? 예, 정답은 종교라고 이제 하면 되겠지요. 어, 현자들이 제시한 그 다양한 그 답변들 중에, 예, 답변들 중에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예, 공감을 얻어서 더 체계적으로 종합적으로 이제 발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발전한 걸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걸 종교라고 한다. 이렇게 예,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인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보면 석가모니의 그 불교, 공자의 유교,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그 서양 철학, 그리고 예수의 기독교, 그리고 마호메트의 이슬람교. 자, 이 가르침들이 있는데요. 자, 그것이 인류 역사 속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이제 공감을 얻고 지지를 받고 또 많은 어떤 그 사람들이 그것을 이제 그 연구함으로써 어, 체계적으로 이제 발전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종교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종교에는 이제 그 유형을 좀 나눠 봐야 되는데요. 어, 원시 종교와 고등 종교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원시 종교는 말 그대로 예, 그, 어, 좀, 어, 좀 단계가 그 내용 자체가 어, 약간 그 좀 체계화되지 못한 예, 그런 느낌이 있는 것이지요. 어, 원시 종교는 인간의 상상력이 그 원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원시 종교에 속하는 것으로 어, 우리가 토테미즘, 애니미즘, 샤머니즘, 예, 이런 것들, 그리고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그런 신화들, 이런 신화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은 어, 인간의 상상력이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요. 예, 그러한 종교들을 어, 원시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고등 종교는 그것보다는 더 이렇게 발전되어 있는, 그러니까 어, 좀 체계화되어 있고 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이성적이고 논리적이다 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종교를 고등 종교라고 하는데요. 자, 고등 종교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자연 종교와 계시 종교이죠. 자, 자연 종교는 인간의 이성의 기초에서 만들어진 체계적으로 발전한 종교이고요. 계시 종교는 신의 계시에 근거해서 체계화된 종교를 계시 종교다, 이렇게 합니다. 어, 이, 인간의 이성을 그 바탕으로 해서 발전한 그 자연 종교의 예로 우리가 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석가모니의 불교, 공자의 유교, 뭐 소크라테스의 서양 철학, 뭐 이런 내용, 이런 것들을 어 이제 그 자연 종교의 축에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예수의 기독교 그리고 마호메트의 이슬람교는 이 신의 계시에 근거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아서 계시 종교의 범주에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체계화된 가르침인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종교라고 답을 하면 예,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것에 종교에 개인적인 확신 내지 신념이 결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떠한 가르침을 진리로 확신하고 자기 삶의 지표로 삼아 나아가는 경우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정답은 신앙입니다. 신앙. 예, 신앙. 어, 신념화된 가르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신념화된 가르침. 종교는 체계화된 가르침이다. 신앙은 신념화된 가르침이다. 자, 그런 어떤 종교, 어떤 특정 종교의 이제 그 각 개인이 아, 이것은 정말 옳은 것이다. 여기에 이 가르침에 나는 이 가르침대로 어, 내 이 삶을 살아가겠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신념, 또 확신을 이제 결부된 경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했죠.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신앙입니다라고 이제 하는, 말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에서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어, 모든, 꼭 기독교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어, 불교도 마찬가지고 유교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어, 어떤 소크라테스의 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가르침에 그 각 개인의 아, 정말 이게 맞는 거야 하고 그 자기 확신이 결부되어 있는, 예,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면 그것이 신앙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개똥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어떤 사람의 개똥 철학, 어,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다. 아니다. 건강이 최고다. 건강하게 사는 게 이거다. 아니다. 가족을, 가족의 행복이 최우선이다. 자, 이런 그, 음, 그런 개똥 철학들이 있는데 그 철학에도 개인의 이 확신 내지는 신념이 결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는 예, 그 사람에게는 그러한 것들이 이제 신앙이 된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자, 오 번 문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철학, 종교, 신앙을 관통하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자, 철학의 궁극의 주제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하는 그 문제였지요. 자, 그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답들이 제기됐고 그 제기된 답들 중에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서 종합적 체계적으로 발전한 가르침이 종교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종교에 개인의 확신 내지 신념이 결부가 되면 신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 결국 철학과 종교와 신앙을 관통하는 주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그 기독교의 이제 가르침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예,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예, 신념으로, 예, 예수님의 가르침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그런 이제 성도들, 크리스찬, 작은 그리스도들인데, 자, 우리들은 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그 가르침을 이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이제 얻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항상 예, 성경을 읽을 때 염두에 두고 예, 묵상을 해야 되는 그런 그 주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 번 문제. 철학, 종교, 신앙을 관통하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하는 것. 예. 자, 왜 그런가 하는 그 근거들도 이제 그 가르침 속에서 이제 그 다 등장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음, 철학, 종교, 신앙을 관통하는 주제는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도의 초보 일 장 네 번째 시간, 철학, 종교, 신앙을 이제 종합해서 정리해보는 그런 문제들로 살펴보았습니다. 아멘.